원종환! 원종환! 여기까지.
죄송합니다. 제가 죄송합니다.
아, 그건 안, 너무, 너무 심했나요?
네, 과해요.
어. 알았어요. 본인 소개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네, 뮤지컬 배우 원종환입니다. 반갑습니다.
어떠세요? 옆에서 보시니까.
와, 어, 어, 너무 떨리네요, 진짜. 정말로. 네. 제 지인들이 많이 오신 것 같아요.
네.
네.
제 지인들이. 지인분들이 많이 오셔서 어, 역할을 다 하고 계십니다. 자, 오늘 노래를 그 공연이 바로 또 있으셔서 노래를 한 곡 정도만 불러주실 건데 함께 부르실 건 또 아니 그럼 공연을 하지 마요?
감사합니다. 네.
하긴 해야 되잖아요.
근데 이따가 이렇게 끝나면 공연장으로 오실 분들 아닌가요?
아, 그렇죠, 그렇죠. 네, 맞습니다. 네. 어떤 뮤지컬의 어떤 넘버인지 소개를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아, 정말 오랜만에 부르는데 어, 뮤지컬 명동 로망스에서 어, 생명수라는 노래를 저희가 어, 불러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이 공연 초연 때 이 노래를 부르면서 직접 관객들한테 맥주도 따라주고, 예, 그래서 예.
아, 그렇죠. 술상을 차렸죠.
그런데 이제 코로나 시국에 그걸 못하다가 어, 공연이 현재 되고 있지 않은데 그때 어떤 향수를 느끼면서 여기 계신 수만 명의 관객분들과 함께 그 무대를 만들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런데 참고하실 게 우리 원종환 배우님이 이 노래 주의사항이 아까 저한테 말씀하셨던
예, 이게 그 박자가 들어가기가 힘들어서 어, 처음부터 천천히 틀어주시면 제가 박자를 듣고 어, 가야 될 것 같습니다.
네. 네. 여러분 싱어롱이지만 박자를 내가 안다고 과신하면서 섞어 부르시면 원종환 배우가 계속 다시 다시 할 수밖에 없거든요. 이 부분 잘 좀 신경 써서 불러주시면 좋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자, 그럼 시작해보고 끝인사는 못 나누고 바로 무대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네네. 네, 네, 감사합니다.
와주셔서 감사합니다.
아닙니다.
자, 그러면 원종환 배우의 목소리 그리고 여러분들의 목소리로 함께 들려보는 뮤지컬 명동 로망스의 생명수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마음이 아파서 심장이 멈출 것 같을 때 이 생명수로 수혈을 하고 아침에 눈 뜨는 게 벅차도록 힘겨울 이 생명수가 날 숨쉬게 하네. 내게 생명수를 줘, 이 잔 가득 따라줘. 이 타는 듯한 갈증에서 날 구원해줘. 내게 생명수를 줘, 이 잔 가득 따라줘. 이 한 잔이면 난 살 수 있어. 살 수 있어?
생명수!
모두가 날 떠나고 혼자인 게 두려울 때 이 생명수가 날 위로하고 가난한 내 두 손이 부끄러워 괴로울 때 이 생명수가 내 눈을 가려주네. 내게 생명수를 줘, 이 잔 가득 따라줘. 이 타는 듯한 갈증에서 날 구원해줘. 내게 생명수를 줘, 이 잔 가득 따라줘. 이 한 잔이면 난 살 수 있어.
소주, 막걸리, 동동주, 위스키
종류도 많지만 그 중에 제일은 향긋한
조리와
이 한 잔에. 자, 잘.
잘 들어가세요.
나는 또 하루를 살아 생명수를
감사합니다.
앵콜곡이 있어요? 네, 가긴 가야 되죠. 그럼 무반주로 내게
잘 모르겠네.
One, two, three, four.
내게 생명수를 줘 이 잔 가득 따라줘 이 괴로움과 현실에서 날 구원해줘. 내게 생명수를 줘 이 잔 가득 따라줘.
이 한 잔에. 자, 여러분, 하나, 둘, 셋.
나는 또 하루를 살아 생명수를
원종환 배우였습니다. 감사합니다.